네, 이번에는 측만증을 개선하는 운동 마찬가지인데요. 왼쪽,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유연성을 확보하는 운동입니다. 측만증은 대부분 몸이 휘어지면서 동시에 유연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유연성을 강화시키고 계속 개선하려고 하는 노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척추의 스물네 칸을 한 칸 한 칸 한 칸 움직일 수 있는 인지만 되신다면 측만증 치료의 오십 퍼센트는 이미 진행하신 거나 다름없는데요. 어, 앉아서 쉽게 하실 수 있는 운동 두 가지를 같이 진행할게요. 머리에서부터 허리 아래쪽까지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움직여서 내려가시면서 쭉 이완시키는 운동. 자, 호흡하시면서 항상 숨 들이마시고 숨을 내쉴 때 동작을 하시면 훨씬 쉽게 하실 수 있으세요. 자, 호흡하시면서 내쉬고 머리 최근에 그렇죠. 경추에서부터 흉추, 요추까지 한 칸씩 내려가시면서 쭉 밀어주세요. 최대한 멀리 밀어주시고, 자, 척추의 곡선이 형성되고 엉덩이가 하늘로 올라갈 수 있도록 쭉 더 손을 한 번 더 밀어서, 그렇죠. 당겨주시면 날개뼈 주위에 있는 근육과 흉추, 요추 모두 다 근육이 확 이완되고 아주 시원하게 느낄 수 있으세요. 자, 천천히 다시 한번 오-, 내려오시고요. 제자리. 이때도 내려간 반대쪽부터 올라오시면 되세요. 허리, 흉추, 경추 천천히. 자, 이번에는 호흡하시고 내려가셨다가 유연성을 확보하는 좌우 운동을 하실 텐데요. 자, 호흡하시면서 이번에는 무릎을 완전히 꿇고 쭉. 자, 척추를 완전히 핀 상태에서 측만증이라는 건 척추가 똑바로 서 있지 않고 앞이나 뒤에서 봤을 때 만곡을 형성한 거죠. 따라서 휘어진 방향 쪽이 제한을 받는 그러한 형태인데요. 일단 오른쪽 방향으로 천천히 피아노를 치듯이 손가락을 움직이시면서 진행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건 골반이 따라가지 않도록, 대개는 흉추가 옮겨가면서 골반도 같이 들리려고 하는데, 자, 골반은 그 자리에 그대로 유지하시도록 잡아주고, 자, 이때 오른쪽은 완전히 수축시키고 왼쪽은 옆구리에서 팔까지 충분히 이완시켜주고 천천히 제자리.
자, 제자리에서 다시 한번 쭉 이완시킨 다음에 자, 왼쪽으로 몸통을 커브를 만드시는 거죠. 이렇게. 자, 골반 위치 제자리 잡고 따라가지 않고 왼쪽은 강력하게 수축하고 오른쪽은 충분히 이완돼도. 자, 이때도 호흡 후 유지하셨다가 다시 원위치로 되돌아오실게요. 그렇죠. 하고 한번 다시 일어나시고. 자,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지만 측만증이 있으신 분들은 커브가 형성된 쪽으로 방향이 제한을 받으세요. 그래서 아, 내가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 힘들다 라고 하면 오른쪽 커브가 있으신 형태인데 그때에 오른쪽으로 가는 연습을 더 많이 해주시면 되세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같이 따라해 보실게요. 무릎을 꿇고 앉아서 자, 호흡하시면서 내려가시고 손을 쭉 뻗어서 충분히 이완시켜 드릴게요. 하고 경추에서부터 척추가 다 이완될 수 있도록 충분히 이완된 상태에서 한 번 더 나가실게요. 네, 그 상태에서 골반 유지하시고 오른쪽으로 최대한 엉덩이가 뜨지 않을 때까지 충분히 가셨다가 호흡하시고 다시 제자리. 자, 왼쪽 하고 호흡하시고 이때도 등에서 커브가 이렇게 반대쪽으로 형성이 되죠. 반대쪽 커브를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제자리. 자, 올라오시고요. 자, 이 운동도 한번 왼쪽 오른쪽 한 세트, 이거는 하루에 한 열 번 이상 반복해 주시면 좋습니다.